안녕하세요 여러분, 밤빵입니다. 여러분 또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 시즌이 다가오고 있잖아요. 이미 사실 시작을 하기도 했고, 그래가지고 이제 또 지그재그도 블랙 프라이데이를 앞두고 있길래 그 시작 전에 뭘 구매하면 좋은지 뭔가 가성비 좋으면서 디자이너 브랜드스러운 그런 제품들로 한번 봐볼까 합니다. 그리고 이 위시리스트 영상은 되게 오랜만에 찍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빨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경량 패딩이 또 지난 시즌부터 엄청 많이 입는 아이템이잖아요. 사실 그 무신사에서 보이는 경량 패딩들 저렴한 거 있죠. 그런 것들도 사실 뭐 구스 함량 굉장히 좀 낮고 그래가지고 그냥 패션 아이템이라 보면 돼. 정말 그 아웃도어 브랜드 아닌 이상 거의 사실 패션 아이템인데, 그럼 이제 패션 아이템이다 하면 뭔가 컬러 예쁘고 핏 예쁘고 한 아이템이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웨이비베이비 게 생각보다 되게 예쁘더라고. 이 컬러가 너무 예쁘잖아요. 이 컬러가 생각보다 여러분 겨울에 입기가 되게 좋거든요. 왜냐면 우리가 은근히 이제 이 가을 겨울을 받아들이는 마음에서 베이지, 브라운 요런 톤의 옷들을 알게 모르게 자꾸 사게 되는 거야. 그러면 이 컬러랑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. 이 지금 이 레그 워머인가? 부츠인가? 이 컬러랑도 되게 잘 어울리잖아. 핏은 슬림 핏이 아니라 약간 좀 여유 있는 핏인 것 같아요. 여유 있는 핏인데 이 밑단 스트링 조여가지고 약간 좀 기장 짧게 만들어준 것 같아. 그리고 광택감이 좀 덜하다 해야 되나? 그래서 조금 덜 스포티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이게 광택감이 좀 많이 들수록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이고 스포티한 느낌인데 얘는 광택감이 진짜 적은 편이다. 그죠? 이 막 기장이 생각보다 사실 그렇게 짧지는 않아요. 이 스트링으로 조여서 기장을 짧게 만들어준 거지 얘가 기-, 기장이 짧은 애는 아니라는 거. 그리고 제가 셔츠를 굉장히 좋아한단 말이에요. 특히 체크 셔츠. 또 이 썸네일 사진에 홀려버린 거지. 이거는 여러분 제가 단독으로 입었을 때도 예쁠 것 같지만 이너로 입었을 때 너무 예쁜 것 같은 거야. 왜냐면 지금 입은, 입은 이 가디건 있죠. 이 가디건 컬러에도 이 셔츠가 너무 잘 어울릴 것 같고, 사실 이 컬러는 블루 계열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면서 이런 퍼플 계열이랑도 잘 어울리고 브라운 계열은 또 말할 것도 없고, 사실 이런 컬러가 진짜 활용하기 좋은 컬러거든요. 제가 항상 좀 얘기를 하는 게 black and white 은근히 코디하기 어렵다. 오히려 이런 컬러들이 코디해주기가 쉽다. 컬러 너무 예쁘잖아. 그리고 이게 체크가 여러 체크가 들어간 게 아니라 단조로운 체크로 돼 있어가지고 조금 더 깔끔하게 코디해주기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단추도 밝은 컬러가 아니라 이렇게 어두운 컬러로 잡아줘가지고 전체적으로 겨울 느낌에 맞게끔 좀 무게감을 잡아준 느낌이라 해야 될까?
핏은 좀 약간 슬림 핏보다는 약간 루즈한 핏이네. 요거는 전체적인 기장감이 조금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다 바지 안에 넣어 입은 착샷밖에 없기는 한데 이 전체적인 핏을 봤을 때 기장감이 결코 짧지는 않을 것 같아. 저 겨울 되면 가디건만 입고 다니거든요, 거의. 거의 지금처럼 가디건, 제가 그리고 요런 라운드 가디건이 굉장히 많아요. 정말 굉장히 많거든요. 요번 시즌엔 제가 지난 시즌까지는 제가 이렇게 딱 베이직한 느낌의 그렇게 두껍지 않은 라운드 가디건에 좀 꽂혔었다면 요번 시즌은 살짝 두께감이 좀 있는 폭닥폭닥한 hairy한 가디건에 살짝 꽂혔거든요. 아니 그리고 이게 컬러를 너무너무너무 잘 쓴 거야. 근데 이 뭉근한 컬러가 이 그레이 컬러랑 이 브라운 컬러랑 너무 잘 어울리면서 딱 가방 요 레드 컬러로 포인트를 넣어준 거지. 이게 핏이 약간 좀 어벙한 핏인 것 같아요. 좀 여유 있으면서 루즈한 핏이고 기장감도 조금 있는 제품인 것 같아. 사실 저는 이렇게 좀 딱 떨어지는 핏을 좋아하기는 하는데 얘는 살짝 루즈해서 이렇게 안에 살짝 말아넣어 입은 그런 느낌이거든요. 사실 조금 이 단추가 그냥 플라스틱일까봐 조금 걱정되긴 하는데 이 비치는 느낌 보면 자개 단추 같기도 하고 그래요. 근데 이 hairy한 느낌이 너무 예쁘잖아. 딱 그 뭔가 뭉근하면서 이 미숫가루 같으면서, 근데 미숫가루가 약간 가루 같은, 타져 있는 미숫가루 말고 그 흩날리는 미숫가루 그런 느낌인 거지. 그리고 제가 hairy한 가디건에 꽂혔잖아요. 그래서 또 약간 hairy한 가디건을 좀 예쁜 걸 봤거든요. 사실 얘가 레드 컬러인 듯 하면서 약간 음, 좀 라즈베리? 그런 컬러여가지고 예쁘더라고. 그러니까 퍼플은 아니지만 아무튼 베리류 뭔지 알죠? 일단 원래 제가 좋아하는 핏은 요 핏이에요. 딱 진짜 정핏에? 정핏에 가까운 정도의 핏이고, 그리고 이제 hairy한 소재가 사용이 되는 거지. 그 아까 거랑 다르게 얘는 또 단추 컬러가 원사랑 맞춰져 있죠. 그래서 이렇게 룩이 좀 하나로 그냥 니트인 듯 통일되는 게 요게 예쁘더라고. 그리고 좀 더 아까 거보다 더 hairy해요. 좀 더 뭔가 이 포슬포슬함이 잘 보이는, 컬러가 더 어두움에도 불구하고 이 포슬포슬함이 잘 보이는 것 같아. 그리고 요거는 소매 기장도 그렇게 짧지 않은 것 같고 전체적인 핏이 스탠다드하지만 루즈하게 느껴지는 느낌이어가지고 요거 조금 마음에 들어. 근데 이런 건 상세 페이지를 잘 봐야 돼. 이런 컬러는. 아, 너무 예쁘다. 모델분도 너무 귀엽고 너무 예쁘다. 이런 이런 포슬포슬함 잘 느껴지잖아요. 이게 털 빠짐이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어, 이게 상세 페이지 컬러네. 약간 살짝 다르죠? 살짝 달라. 이런다니까? 근데 제가 원하는 컬러는 약간 이런 느낌이 맞아요. 이렇게 좀 어둡게 좀 산딸기 느낌. 산딸기인데 어, 얘 이름도 베리야. 베리 컬러잖아. 딱 이런 컬러가 예쁘거든. 그래가지고 오, 난 이게 좀 더 마음에 드는데 이 상세 페이지 컬러가 조금 더 마음에 들어요. 그 다음에 제가 또 스커트는 롱스커트만을 거의 입고 다니는 롱스커트 러버기 때문에 굉장히 또 마음에 드는 제품을 하나 봤어요. 르에르는 일단 가격이 너무 괜찮잖아. 지금 이거 봤는데 코듀로이 제품이더라고. 그리고 코디를 컬러를 너무 예쁘게 썼어. 저는 요런, 어머, 이 레드도 예쁘다. 어머, 뭐야? 어머, 저 네이비만 보고 사실 찜을 해둔 건데, 어머, 저 레드 뭐야? 이게 핏이 A라인으로 떨어지는 핏이더라고요. 이게 좀 중요해. 이게 좀 애매하게 H라인으로 떨어지면 그게 오히려 좀 이 코듀로이 같은 소재 같은 경우에는 핏이 조금 잘못 떨어지면 부해 보이고 그 통짜 같아 보이는 느낌이 들거든요. 근데 얘는 확실히 밑단이 좀 넓은 거 보니까 A라인으로 떨어질 것 같고, 어, 너무 예쁘다. 이 빈티지한 느낌이 너무 예쁘죠. 그리고 이, 이 코듀로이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움직였을 때 느껴지는 요 뭐랄까 실키한 느낌? 요게 너무 예쁘거든. 근데 어, 레드 컬러가 정말 레드구나. 근데 아무튼 이렇게 좀 기장감이 저는 어, 이 종아리 중간 지나서까지 떨어지는 핏이잖아요. 저 사실 좀 러닝 좀 많이 하고 원래 자체가 종아리 근육이 잘 붙는 타입이라 이게 좀 덮어주는 기장이 중요하거든요. 이 전체적인 이 코듀로이 느낌이 엄청 두꺼운 코듀로이는 아니고 약간 잔 코듀로이 그런 느낌이어서 좀 퍼져 보이는 느낌이 없어. 또 방금 이제 코듀로이 스커트를 봤으니까 코듀로이 팬츠를 하나 보는데 제가 르에르가 컬러를 좀 다양하게 가져온다 해야 되나? 이게 뭐, 뭐가 컬러가 다양해? 이게 뭐가 컬러가 다양하냐고 싶을 수 있지만 일곱 컬러나 있대요. 그래가지고 보니까 컬러 종류가 작살이 나는 거야. 또 신나가지고 구경을 해봐야겠습니다. 요 전체적인 이 컬러감이 다양한 게 너무너무 마음에 들더라고. 백육십칠, 모델 키가 백육십칠인데 아, 나 이런 기장 너무 좋아. 저 약간 이렇게 좀 끌리는 기장 좋아하거든요. 그 컬러 무슨 일이야? 이거 이너도 파는 건가? 이 브-, 핑크 컬러와 이 브라운 컬러의 조합이 너무 예쁘다. 세상에. 어, 뭐야? 네이비 컬러 엄청 예쁘네. 아까 그 네이비랑 비슷한 느낌인데 얘가 조금 더 밝은 네이비인 것 같아요. 아니다. 조금 쿨한 네이비? 블루기가 강한 그런 네이비네. 어, 너무 예쁜데? 그래, 이거, 이거. 맞네. 이거네. 제가 이 컬러 보고 어, 이거 너무 예쁘다. 그리고 완전 과감하게 이 블루와 같이 좀 비슷한 계열로 코디를 했잖아요. 근데 뭔가 너무 예쁜 거야. 과하지 않으면서 이 코디가 너무 예쁜 거야. 아니, 이런 세상에 컬러가 다 너무 예쁘잖아. 제가 마음에 드는 제품 여러 컬러 사는 걸 좋아하거든요. 제가 지금 마음에 드는 게 이 카멜, 버건디, 네이비. 그 다음에 이렇게 프릴이 예쁜 프릴 스커트를 하나 담아봤습니다. 이게 이렇게 스트라이프 패턴이더라고. 스트라이프 패턴인데 블랙 컬러가 은근히 패턴이 잘 안 보이잖아요. 근데 이게 아마 소재감이 약간 벨벳 느낌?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살짝살짝 보이는 느낌일 것 같아요. 뭔가 미디 스커트인 듯 하지만 저렇게 소재감으로 살짝 포인트를 주면서 프릴로 포인트를 주는 거죠. 가격대가 너무 괜찮은 것 같은 거예요. 밴딩 스커트여가지고 부담 없이 입기 좋고 좀 루즈한 기장인 걸 많이 입다 보니까 밴딩을 가려주면 돼서 이거 봐, 약간 빛 받으면 살짝 이 패턴이 보이죠? 그리고 이 밑단이 조금 무겁게 떨어지는 이 프릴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이렇게 좀 단정한 블랙 스커트인 듯 하지만 이렇게 뽀짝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게 좀 귀여운 것 같아요. 프릴도 그냥 딱 한, 한 단으로 되어 있으니까 너무너무너무 귀엽다. 프릴이 좀 뭘 주름 프릴 같은 거네. 좀 이렇게, 이렇게 흐르르 이런 프릴이, 이런 물결 느낌의 프릴이 아니라 따다다다다다다 커튼처럼 그런 프릴인 제품이에요. 그래서 이것도 하나 구매를 한번 해봐야겠습니다. 그 다음에 되게 멋있는 데님을 발견을 해가지고 엄청 멋스러운 데님이거든요. 너무 예쁘죠? 컬러가 미친 거야, 이거는. 이거는 디자이너 브랜드에서도 이 정도 컬러를 찾기가 어렵단 말이지. 와, 이거, 이거는 약간 뭐랄까 조금 우유 뿌린 초코나무 숲 그런 컬러? 와, 이거 미쳤다. 이거 브라운 계열의 그냥 상의나 뭐 그런 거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. 이렇게. 와, 너무 예쁘잖아. 핏도 기, 좀 루즈하고 와이드한 느낌인 것 같고, 이거 부츠컷인가 본데? 밑단이 좀 넓은 느낌이에요. 그죠? 약간 기장이 굉장히 루즈하게 나온 제품인 것 같아요. 모델분이 약간 힐을 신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굽이 안 보이잖아. 굉장히 루즈하게 나온 제품인 것 같은데 이거는 가격 대비 저는 무조건 괜찮다고 생각해요. 이 컬러를 보기가 너무 어려운 거지. 뭐야? 이 컬러 너무 예쁜데? 와, 미쳤네? 이거 너무 예쁜데? 얘는 블루 계열이잖아. 블루 계열이고 조금 더 뭔가 좀 동유럽스럽게 예쁘다 해야 되나? 약간 동유럽스러운 멋스러움이야. 이거 약간 그레이 코트, 막 블랙 코트 그런 거에 입었을 때 너무 멋있을 것 같아. 이 브라운도 너무 예쁘잖아. 이게 other 컬러인데 이 스트라이프 느낌이 다르니까 other 컬러 느낌이 아니라 아예 그냥 다른 제품인 것 같아요. 진짜 예쁘다. 진짜 예쁘다. 근데 그 다음은 제가 하프 패딩 이게 너무 좀 예쁜 거야. 이게 후기가 좋더라고. 이 퀄리티가 좋다는 거야. 근데 제가 하프 패딩을 생각보다 잘 입진 않거든요. 그러니까 약간 아예 그런 스탠다드 기장이어야지 조금 더 루즈하면 잘 안 입게 되는데 이거는 아니야. 이건 좀 예쁠 것 같은 거야. 그리고 이게 이런 이게 너무 독특해요. 이 팔라인 부분 있죠. 여기에 한 번 더 이렇게 딱 들어간 게 너무 예쁘더라고. 이거 사실 칠만 원대라서 아, 좀 비싼가 생각해보니까 근데 요즘 경량 패딩들도 다 이거보다 가격 비싸고 그런데 이, 이게 비쌀 일이야? 너무 예쁘잖아. 이 단추가 있어가지고 뭔가 캐주얼한 느낌에 조금 빈티지함을 더해준 느낌이라 해야 되나? 그게 너무 예쁜 거야. 뭐야, 주머니도 이렇게 단추 딱 있어서 물건 흘리는 거 방지할 수 있고, 이거 투웨이로도 입을 수 있네, 지퍼. 지퍼 투웨이로도 입을 수 있고, 어? 이거는 어, 전 이거 사야 될 것 같은데요? 너무 예쁜데? 그리고 여러분, 티셔츠가 생각보다, 이너 티셔츠가 생각보다 그런 코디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. 그리고 이게 컬러가 예뻐가지고 담아봤어요. 그리고 울혼방된 티셔츠들이 진짜 잘 입게 되더라고요. 사실 조금 보풀이 생기긴 하거든요. 얘도 지금 이너가 울혼방된 티셔츠인데 얘도 사실 살짝 이 몸판 부분에는 보-, 보풀이 있어요. 근데 이게 이너로 입는 티셔츠다 보니까 보풀이 있어도 뭐 어차피 이너인데 하면서 오래 입게 되더라고. 이 제품은 이 컬러가 너무 예쁘더라고. 이 핑크 컬러 있죠. 그리고 이 브라운이랑 이 컬러 조합이 너무 잘 어울리잖아. 그래서 마음에 드는 게 이 소매 기장이 좀 넉넉한 편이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이게 핏이 좀 약간 여유 있는 핏이야. 이게 딱 붙는 핏이라기보다 살짝 여유 있는 핏이어서, 근데 또 막 엄청 막 이렇게 큰 핏까지는 아니고 여유 있는 핏이라 예쁘더라고. 딱 요 정도 핏이 이너로 입기 제일 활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약간 뮤트 핑크다 보니까 너무 예쁘다. 이게 기장이 엄청 긴 기장은 아닌가 봐요. 약간, 약간 스탠다드에 대해서 붙지 않다 보니까 이게 핏이 좀 붙는 핏이면 아마 딱 붙어있을 텐데 여유 있는 핏이다 보니까 살짝 딸려 올라오기는 하네. 근데 이건 뭐 벨, 바지에 넣어가지고 벨트해서 입으면 저는 뭐 큰 문제 없는 느낌이어가지고 이것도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핑크 컬러 너무 예쁘다. 제가 체크 사냥꾼이잖아요. 그리고 또, 또 컬러감 굉장히 예쁜 셔츠를 하나 봤거든. 아니, 이 블루 컬러가 너무 예쁘죠? 약간 미국 농부 스타일? 미국 농부 스타일이어가지고 너무 예쁜 거야. 그리고 또 뭐가 좋으냐면 단추 컬러가 약간 이 여기에 있는 지금 올리브 컬러 같은 컬러여가지고 저렴한 느낌 전혀 안 들고, 그리고 이게 이너로 입어줬을 때 컬러감이 조금 다양하다 보니까 활용해주기가 좋더라고요. 이거 단독으로 입었을 때도 예쁘고 이렇게 니트랑 매치해줬을 때도 굉장히 예쁜 것 같아. 이 전체적인 남방 느낌이거든요. 얘는 셔츠 느낌보다.
남방 느낌이어가지고 데일리하게 입어주기 좋은 아이템? 소매 롤업해서 입어주는 거 너무 예쁘다. 그리고 단추가 약간 이렇게 자기 느낌의 단추인가 봐요. 진짜 이너템으로 입었을 때 활용해주기 좋을 때가 너무 많아가지고 샤크셔츠는 진짜 항상 조금 좀 챙겨 입는 편? 챙겨 사는 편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약간 각진 코트를 좋아해요. 레글런 코트 이런 코트보다 어깨 각이 확실히 살아있는 코트를 좋아하거든요. 이 코트가 너무 내 스타일인 거야. 근데 저는 약간 코트를 조금 롱 코트 입는 걸 좋아하거든요. 하프 코트를 그렇게 잘 입지는 않아. 어, 입긴 입는 것 같긴 한데 사실 생각해보니까, 생각해보니까 입기는 하지만 근데 이거 분위기가 미쳤다. 두께감도 좀 소재감도 도톰하게 느껴지는 게 핏이 너무 예쁘고 일단 이 뒤트임은 뭐 당연히 좀 있어줘야 하는 포인트 중 하나죠. 이렇게 뒤트임이 있어야 활동성도 편하고 이게 제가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 이 박음질 라인이 마음에 드는 거야. 이렇게 이 박음질 라인이 너무 예쁜 거지. 그리고 단추가 이 단추 컬러도 컬러인데 이 볼드함이 엄청 예쁘다. 그리고 단추가 매트예요. 매트해서 그런지 이 전체적인 느낌이랑 너무 잘 어울려. 근데 여러분 이 쇼핑몰 코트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게 제가 예전에 H모드에선가 하나 구매를 했던 네이비색 하프코트가 있어요. 그거 지금도 입고 다니거든요. 그리고 지금도 그거 어디 건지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저는 이거 너무 괜찮을 것 같다. 뭐 개인 쇼핑몰 제품이지만 너무 괜찮을 것 같은 거지. 여러분도 이제 오랜만에 여러분들이랑 같이 위시리스트를 보니까 또 재밌는 것 같아요. 제가 사실 담아놓은 게 훨씬 더 많거든요. 제가 또 뭘 구매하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, 생각보다 겨울이 길어요. 겨울이 거의 뭐 저는 삼월까지이기 때문에 또 부지런히 구경하면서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봐요. 안녕.